안녕하세요, 도치파파입니다. 자, 오늘 베트남 여행 나트랑편 3일째인데 지금 3일째 숙소에서 잠깐 나와서 저녁 먹으러 잠깐 나왔어요. 그러면서 이제 엄마들 마사지 보내고 이제 엄마들 기다린다고 지금 콩카페 왔습니다. 콩카페 와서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자, 콩카페가 유명한 곳이라고 그래서 한번 베트남 콩카페가 어떤 곳인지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리도록 할게요. 자, 가시죠! 안녕히 계세요. Korean menu. 아우, very good. 한글 메뉴판도 있습니다. 얼마나 한국인들이 많이 오면. 스무디. You handsome guy. High five.
이거야. 오른쪽 안에 있는 게 이거야.
콩카페 와서 커피 안 먹고 콜라 먹었습니다. 콜라. 콜라.
맛있어, 맛있어.
이거 뭐예요?
코코넛 밀크.
어?
코코넛 밀크.
코코넛 밀크?
커피.
한번 먹어볼까? 이거 맛있어요?
맛있어.
얼마나 맛있어요?
달아.
<laughs> 코코넛 밀크 맛있다. 코코넛 밀크 맛있어요. 코코넛 밀크.
맛있어, 맛있어.
그리고 이건 뭐라고요?
이거는 밀크티에 진저가 갈아져 들어가.
어?
<laughs> 밀크티에 생강이 갈아져 들어간 밀크티 진저 티입니다.
아, 맛 어때요?
한국에서 먹는 밀크티하고 똑같고요. 생강이 좀 갈아서 들어가가지고 예, 신물 맛이 좀 있네요.
아, 생강이 갈아서 들어가 있어요? 어우.
맛있습니다. <laughs>
이건 뭐예요?
망고.
망고? 이걸로 어디서 팔아?
시장.
시장?
Yes.
과일 가게. 자, 안녕하세요. 도치파파입니다. 자, 여기 레인포레스트라는 커피숍인데 여기가 그렇게 <laughs> 유명하다고 합니다. 베트남에서. 테레비 프로그램에서도 많이 많이 촬영해갖고 간 곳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저희 이제 공항 가기 전에 여기서 잠깐 시간 좀 <laughs> 버티다가 커피 한 잔 마시고 이제 호텔에서 짐 찾아가지고 공항으로 가려고 합니다. 자, 뭐 여기가 얼마나 유명한지 한번 들어가서 확인해보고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let's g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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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Go go go! Go!
아이나, go, go, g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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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3층까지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리가 3층밖에 없어. 자, 갈게요. 아이고 힘들어. 아이고 힘들어. 3층. 3층. 아이고 힘들어. 뭐 드시나요?
여기는 메뉴가 베트남 커피도 있고요.
네. 네.
베트남 커피 연유를 넣은 것도 있고 코코넛 커피도 있어요.
어허.
근데 하지만 여기는 망고 주스가 맛있다 그랬거든요.
아.
망고 주스 먹을까?
코코넛 연유 커피 하나랑 망고 하나 그 나눠 먹자, 신랑이랑. 그래. 아니 근데 슬러시는 없어?
슬러시 있잖아. 망고 슬러시 있잖아.
아니 그거 말고 커피를 몰라, 그거 콩커피처럼.
아, 그렇게?
여기서 유명한 거를 시켜 먹죠.
고기.
여기에서 유명한 게 뭐예요?
망고? 망고?
코코넛 연유 커피가 제일 유명하대요.
그럼 이거네. 이거.
코코넛, 아, 이게 맨 처음에 있네. 69,000동. 자, 이게 69,000원 7만 동 잡고 여기서 빵 하나 빼고요. 그리고 나서 나누기 2 하십시오. 그러면 3,500원? 3,500원. 빙고.
괜찮네.
47.
예 해야지.
10, 14, 7.
예 해야지.
15만 동 오케이?
똑똑, 여기서 케이크 먹을 거예요?
빵!
케이크 먹고 싶어요? 빵?
서진이 엄마가 빵 사줄까요?
빵 먹을까요?
빵 사주세요. 그래.
<laughs> 기분 좋아요?
빵 먹을까요? 엄마랑 빵 사러 갈까?
삼촌하고 엄마하고 빵 사갖고 올래요?
빵 사.
서진이가 아빠 그거 사줄래요?
서진아, 아빠 빵 사줄 거예요?
아빠 사주실 거예요?
빵 몇 개 사줄 거야, 아빠?
아빠 빵 몇 개 사줄 거예요?
빵 몇 개? 2개? 2개?
2개?
여기나 우리 요거 빼고 할 거야.
와, 여기 어디라고 그랬죠? 여기 카페가? 레인포레스트에서 지금 저희가 이게 뭐죠?
망고 슬러시?
망고 슬러시, 그리고 이게 코코넛 연유 슬러시, 커피 슬러시. 네, 이거는 치즈케이크입니다. 똑똑이 거, 우리 애기 거. 어우, 잘 나온다. 이쁘죠?
엄마 거, 아빠 거.
우리 똑똑이 거, 엄마 거, 아빠 거 이렇게 시켰습니다. 지금 어떤 맛인지 <laughs> 알려드릴게요. 이거 제 거. 이게 뭐라고요?
코코넛 연유 슬러시, 커피 슬러시.
이게 레인 포레스트에서 제일 유명한 커피래요. 약간 모카 맛에 약간 연유 좀 부드러워요. 뒷맛이. 괜찮은 것 같은데? 괜찮은 것 같고, 망고 슬러시. 아, 진해. 이게 그냥 망고 가루 막 이렇게 한 맛이 아니고 진짜 망고 갈아서 이렇게 얼린 것 같아요. 그냥 완전 순도 100% 망고.
그리고 치즈, 이거는 똑똑이 건데 살짝만 먹어볼게요. 맛있다. 제가 뺏어 먹으면 안 되니까 우리 똑똑이 거니까 똑똑이 먹이겠습니다. 똑똑, 똑똑. 치즈 먹을까? 치즈? 치즈? 아치? 치즈 먹고 싶어요? 아지. 아, 이거 안 먹고 해봐?
주스 줘, 주스.
이거 먹어, 이거, 이거, 이거?
아니, 주스 주라고요.
아찌, 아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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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치. 저거.
밑에 있어. 바닥에 있어. 네, 안 커피야.
아치. 이거 먹을까? 이거? 치즈, 치즈. 많이. 미안해요. 많이요. 맛있어요? 응? 띠리리리린 띠 띠리리리린. 시청자분들 빠빠이. 윙크. 이쁜 짓. 뿌잉뿌잉. 뽀뽀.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